하나님의 백성인 공동체를 이루도록 은혜 주옵소서. 느헤미야가 성벽 공사를 완성하고 스룹바벨 참으로 1차 유다포로 귀환민 때부터의 대제사장 또 제사장 레위인들을 언급하며 하나님의 공동체로 나아가듯이 우리도 늘 이 땅의 삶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 은혜를 고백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몫임을 알고 그 은혜로 교회와 가정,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은혜로 열리는 놀라운 경험과 구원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서 12장이 되겠습니다. 12장 1절로부터 26절까지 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 12장 1절로부터 26절입니다. 느헤미야 12장, 느헤미야 12장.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아멘. 이 1차 유다포로 귀환민이 오는 거예요. BC 537년에 유다 1차 귀환민들이 49,897명이 돌아옵니다. 약 5만 명이 돌아오는데 그 돌아왔던 사람들을 지금 이 느헤미야는 444년에 3차로 돌아온 거 오거든요. 그러니까 시일이 많이 지났죠. 벌써 뭐 80년도 훨씬 지나 90년도 지난 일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언급을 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성벽을 세우고 성전을 보호하며 예루살렘 성에서 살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 포로가 되어서 예배 못 드리던 것, 또 우리가 돌아왔지만은 나라는 빼앗긴 상태이기 때문에 제대로 하나님 못 섬기던 것, 이제 성벽을 세워서 이방인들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백성이요 제사하고 예배하는 공동체로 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 12장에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언급하는 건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 제일주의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백성임을 고백하며 나아가려고 느헤미야가 여기에 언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서를 보면 툭하면 사람 명단이 나와요. 그래서 어렵죠. 근데 그 의미가 뭐냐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소중히 세워주면서 우리는 어떤 공동체냐? 예배하고 제사하고 하나님 백성된 공동체다. 그래서 그 은혜를 따라 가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세상에서 아무리 12가지, 20가지 일이 나에게 주어진다 한들 그것은 뭐예요? 제2란 말이에요. 제1은 내 제일 직업은 뭐냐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배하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꼭 하나님 섬기는 것이 나는 제일 사명, 제일 직업이요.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해요? 흩어지는 교회로. 교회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 visible church와 unvisible church가 있다고 했죠. 또 하나는 뭐냐면 모이는 공동체. 와서 예배를 드리고 흩어지는 교회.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가 있어요. 모여서 어떻게 해요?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과 성령 은혜로 채워서, 그 다음에 흩어지는 교회가 뭐냐면 나의 일터, 사업터, 가정, 직장, 사업으로 나아가서 거기에서도 어떻게 해요? 주님, 주님 하며 그 은혜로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몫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오늘 느헤미야는 언급하고 있다. 2절부터 읽어볼게요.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미아댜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야립과 여디야와 살루와 아목과 hil기야와 여다야니 이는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갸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아김을 낳고 요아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두아를 낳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제사장 예수아 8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 스룹바벨과 돌아왔던 대제사장이 예수아거든요. 그 가문들, 그래서 찬송하고 예배하는 데에 중점을 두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가대, 그 다음에 하나님 찬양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 언급을 하고요. 12절부터는 이제 제사장 가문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요야김 때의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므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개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족 곧 모아디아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요야립 족속에는 맛드내요, 여다야 족속에는 웃시요, 살래 족속에는 갈래요, 아목 족속에는 에벨이요, hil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느니라. 아멘. 이 제사장 가문에 누가 있어요? 나도 있다. 예수 안에서 베드로가 베드로서에서 뭐라고 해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야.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다. 할렐루야. 그래서 꼭 베드로서에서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 복된 제사장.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예요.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복된 제사장. 그 은혜를 따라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서에서 2장에서 언급을 하는 거죠. 베드로전서 2장에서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 그 다음에 왕 같은 제사장, 복된 제사장으로 산다. 그게 우리의 신분이다. 베드로는 그 성령 안에서 안 거죠. 우리도 대제사장이 예수 그리스도요. 제물은 예수님의 몸이었다. 그래서 레위 지파에서 바로 아론 대제사장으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예수님이 오셔서, 그래서 제사장직은 두 개인 거예요. 야곱의 아들인 레위 지파 허리에서 난 자, 거기에서 모세의 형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시작을 하고 그게 제사장 가문인데, 그렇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난 예수 그리스도께서 히브리서에 보면 대제사장이 예수님이에요. 그분의 제물이 자신의 몸이에요. 단번에 제사를 드려 우리를 구원한 줄 믿습니다. 그 반차를 따라 베드로 역시 뭐예요? 성령 안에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늘나라 시민권자다. 거룩한 백성이다. 그래서 그 은혜를 따라 살아라. 오늘 느헤미야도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언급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는 그냥 성벽 세우고 이제 또 부어라 마셔라 하며 세상 것을 추구하는 자가 아니고, 너희는 제사 드리고 하나님 섬기는 공동체다. 그래서 우리도요, 우리의 살아있음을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 은혜를 경험하며 그 은혜를 찬양드리고 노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감사하며 그 은혜를 기뻐하는 삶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세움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분명히 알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데 왜 우리는 살아있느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구원사역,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우리가 참여하는 베드로와 12 사도들, 120명의 문도들, 그리고 성령 받은 바울과 같은 디모데와 같은 사람들로 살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천국으로 바로 이주하지 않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을 꼭 믿고 내 정체성을 알아야 되거든요.
아멘. 아멘.
내 정체성을 알고 어떻게 해요? 오늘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 삼위일체 주님을 만나면 그 만남 속에 내 삶에 뭐가 열려요? 공간이 생겨요.
아멘.
그 공간이 생기면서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복이 되는 그 길을 간다. 그 은혜를 꼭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22절부터 마저 읽고 결론을 내릴게요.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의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이런 얘기를 왜 해요? 야, 우리가 이런 가문이라는데 가만히 있으면 되겠냐? 예루살렘으로 가야지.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도 다 속으로는 뭐라고 해야 돼요? 내가 목사님 가문이고 내가 장로님 가문이야. 아멘입니까?
아멘.
좀 외람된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어디 빵집에 갔어요. 그래서 꽈배기로 유명한 빵집인데 거기 딱 가서 아이가 도너츠 좀 요만 뭐 동그란 그 뭐 도너츠를 먹고 싶대. 그 도너츠가 뭔가 하다가 그 찹쌀 도너츠라고 나는 하얀 찹쌀떡 사오라고 <laughs> 그랬더니 아 그렇대요. 그래서 자꾸 알았다 알았다 했는데 옆에서 해석해 주는 분이 으이그 하얀 찹쌀떡 말고 동그란 찹쌀떡이라는 거 있어 제가 전에. <laughs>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분이 계산하는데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원래 내가 목회자야. 그래서 아 그러세요? 아니 내가 기도원장급이라고. 그래서 아 예? 기도원장님이세요? 아니 원장급이야. 내 손을 봐. 막 떨잖아. 그냥 가만히 있어. 막 불이 내려서 막 떨잖아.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야 저런 분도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우리가 그런 급이에요. 할렐루야. 예? 원장급이고 뭐 목사님급이고 하는데 우리도 제가 나오면서 그랬어요. 우리도 다 그 급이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어? 청이야, 너 장로님급인데 집안이 그런데 너 그러면 되겠어? 50일 새벽기도 나와. 얼마나 좋아요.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니 그런 분들, 목사님 나는 기도원장급, 나 기도원장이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원장님이세요? 그랬더니 아니 기도원장하고 같아요 내 수준이. 손을 봐. 막 떨잖아. 그래서 막 안 떠는데 이렇게 제가 손을 보니까 막 이렇게 불이 내려서 항상 이렇게 떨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대단하다. 왜냐면 우리 성도들도 다 그 급이면 새벽기도 안 나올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꼭 우리가 진짜 왕 같은 제사장, 복된 제사장 그 은혜로 서기 바랍니다. 왜 이런 얘기해요? 23절에 역대 지략에 기록되고 22절에 모두 책에 기록되고 그 다음에 바사왕 다리오 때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고, 이 얘기가 뭐예요? 야 너희들 다 제사장 가문인데 예루살렘 성 그냥 놔둘 거야? 너희들 그냥 호의호식하고 가만히 있을 거야? 여기 나와서 하나님 예배 공동체가 돼야 된다. 누구만이라도 제사장과 레위인 가문들은 다 나와. 그래서 어렵더라도 스룹바벨 성전에서 하나님 섬기고 예배 제대로 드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도 꼭 그 은혜를 따라 서기 바랍니다. 24절부터 읽어볼게요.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찬양대가 서는 거예요. 그 다음에 25절 맛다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아멘. 다 성전 문지기인데 이제 성벽까지 관리하는 자들로 세움받는다. 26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아멘. 그래서 다 뭐하라는 거예요? 느헤미야와 그 다음에 에스라 그리고 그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공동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꼭 우리의 마음에 내 정체성, 내 자의식이 뭐냐? 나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 복된 제사장. 그 은혜를 따라 하나님 앞에 세우기 바랍니다. 야, 너 뭐냐? 나 왕 같은 제사장. 아멘입니까? 난 기도원장급이에요, 목사님. <laughs> 그래서 손을 보래. 손 보니까 안 떨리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더니 제가 보니까 이렇게 불이 내려가지고 불이 뜨거워서, 그래서 이야, 좋겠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더한데 그분이 기도원장급이라면 우리는 뭐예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 복된 제사장으로 우리가 그 사명으로 교회를 위해 손을 들고 가정을 위해 손을 들 때 성령 안에서 놀라운 응답이 임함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는 제사하는 공동체, 구약으로 치면 오늘 예수 이름으로 예배하는 공동체, 그게 우리의 정체성임을 꼭 기억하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오늘 또 성전을 드나들 때 성환이가 왔어요. 주님, 보혈의 옷을 입혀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사 하나님 영광 능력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로 사는 귀한 백성 삼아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꼭 교회를 드나들며 나갈 때 주여 주의 은혜로 오늘 충만케 하시고 일마다 때마다 도우소서. 제가 왔습니다. 주님, 오늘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씻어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덧입히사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의 일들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치료되어라. 예수 이름으로 열리어라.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지어다. 꼭 우리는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 영광 안에서는 귀한 역사 나타나게 하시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고백할 때 이기게 하시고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